가수 장민호님과 양세형님 두 분 사이에 아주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요. 과연 어떠한 일일까요? 11월 13일 일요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골프왕 시즌4. 이날 골프왕4에서는 지난 방송에서 펼쳐진 장민호팀과 양세형팀의 결과 장민호님이 승리를 해 양세형님은 장민호님의 요구대로 벌칙을 수행하는 모습이 공개됐는데요. 당시 장민호님은 벌칙으로 양세형님의 굴욕사진을 찍어 자신의 카카오톡 프로필로 한 달간 쓰겠다고 말했었죠. 이에 양세형님은 무릎 꿇고 두 손을 들고 굴욕사진을 찍었는데요. 이에 장민호님은 실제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한 모습을 공개하게 됐습니다. 장민호님과 양세형님은 골프왕 시즌1부터 지금 시즌4까지 함께하고 있기에 확실히 친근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. 장민호님과 양세형님 두 분은 서로 케미도 정말 잘 맞고 확실히 골프왕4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 방송된 골프왕4에서 골프왕 멤버분들이 게스트분들을 누르고 4대3으로 승리하게 됐는데요. 앞으로도 장민호님 포함 골프왕 멤버분들이 멋진 모습과 또 재밌는 모습들 많이 많이 보여주시기 바라며 항상 골프왕4 시청률 대박나길 기원합니다.